싸긴 싸요. 세 시간 갔는데 만 오천 원이야. 이렇게 신분증 검사를 하네요. 그 청나라 궁부터 보면 요게 이제 중국의 국회입니다. Hall of Heavenly Park라고 남쪽에 있는 거고요. 옆방이 조금 시끄러울 때도 있었는데, 아, 담배 냄새 안 나고. 야, 근데 중국은 이 화장실 하수구 냄새를 못 고치네. 이유가 있겠죠. 또, 아, 여기가 그래도 공기가 맑고 택시 타고 왔다 갔다 했지만 돈도 많이 썼어. 해산물도 먹고. 잘 쉬다 갑니다. 아, 진짜 중국 와가지고 계속 이렇게 도시만 여행하면 되게 일하는 느낌인데 중간에 이렇게 휴양지 가서 한 삼 일만 있어도 좋네요. 또 막바지 여름일 때 와가지고 조용할 때 물도 한번 들어가 보고. 아, 어제 그 물이 시꺼먼 게 여기가 퇴적층이 많고 또 텐진이나 이런 데서 물도 많이 내려오고, 그리고 그 염도가 여기가 물이 순환이 잘 안 되니까 서해랑 다르게 여기는 제일 끝이니까 그래서 몸이 더 뜨는 느낌이래요. 또 와, 햇볕이 세네. 아, 저 여자친구랑 뭐 맛있는 거 닭도리탕 이런 거 먹고 있네. 저 얘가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씨. 아, 신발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식사한다고 어? 물어보더니 트름을, 아우, 사천 원인데 바로 오시네. 네. 역으로 갑니다. 어, 오늘 날씨가 좋네. 베이징까지 삼백 킬로미터 안 되는데 베이징은 지금 비가 오고 있네요. 네, 오늘 춥네. 어, 고속도로 타고 베이다이허 큰 도시야. 사천 원 내고 편하게 왔고. 아, 너무 일찍 왔네. 아직 두 시, 두 시간이 나왔네. 여기 옆에 뭐 마실 데나 있는지 가볼게. 어, 가판에 아저씨가 뭐 브리또 같은 걸 맛있게 파네. 아, 근데 무서워. 네. 근데 커피집도 없고. 급 도시만 와도 이렇게 먹을 데가 없는데 뭐 아무것도 없나. 여기나 가야겠다. 마사지집 하나 있으면 거기는 앉아 있어야겠다. 중국 사람들 니가 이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이것 때문에 맨날 흑인들이랑 싸워. 그 유튜브 되게 많아요. 네, 이쪽도 뭐가 없구나. 세트로 해서 육천 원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아, 역앞치고는 나쁘지 않았어. 사장님들 관상을 보고 들어가는 게 정확한 것 같아요. 아니, 검문검사 할 때 언니들이 자꾸 엉덩이를 너무 만져. 어? 이렇게 앞에 한번 하게 하고 꼭 뒤에 할 때 엉덩이를. 베이다이허에는 마사지 체어가 없는데? 아, 후르다오에도 있었는데 되게 열악하다. 두 시 십이 분 저건 것 같아. 팔 번. 분명히 구석에 조용히 있는데 가만히 있으면 엄청 쳐다봐. 근데 식탁이 진짜 더럽긴 하다.
사람이 엄청 많아요. 네, 지금 체크인하러 갑니다. 지금까지 세 시간 가는 차인데 싸게 했어요. 만 오천 원? <laughs> 근데 아, 이유가 있었네. 네. 좀 특이한 열차인데? 뭐 침대 막 이런 걸로 가는 것 같던데? 어, 징용 열차. 옛날 스타일인 것 같아요. 북한 스타일. 재밌겠네. 오늘 왜, 왜 이렇게 열어준지 모르겠어요. 네. 저쪽 중간에도 열어줬으면 진짜 아비규환. 서비스. 구? 서비스 이게 공간은 넓은데 어, 서로의 향을 맡으면서 짐만 좀 하면 위에서 그냥 누워서 가도 될 것 같은데 아저씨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 미치겠어. 싸긴 싸요. 세 시간 갔는데 만 오천 원이. 이렇게 신분증 검사를 하네요. 역무원 자리인가 봐요. 아, 여기가 좋네. 그 아저씨가 술도 마시고 담배도 엄청 피나 봐. 장난. 아까 보니까 식당 칸. 아, 이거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 참 멈출 때마다 담배 피고. 아, 씨. 저 사이에서 담배를 폈구만. 이거 문을 닫고. 아, 진짜 대단하다. 대단한 사람. 북경이 이거 북한, 북한 열차다. 평양이야? 뭐야 이거? 어, 베이차우센이야, 베이차우센. 아, 어, 베이징 인프라가 왜 이래? 그, 맨날 이런 거 타다가 뭐 북한 열차 타니까 아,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아, 수도답지가 않아. 예, 매너도 이게 물론 딴 데 가는 거니까 시골 사람들도 많이 탔겠지만, 아, 담배를 너무 많이 펴, 열차에서. 이십 년 전에 제가 중국에 처음 왔을 때는 북경을 제일 좋아했거든요. 그러니까 상하이가 그때도 되게 핫했는데 저는 북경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날씨도 우리랑 잘 맞고. 예, 근데 이십 년 동안 북경이 잘 안 변했어요. 예, 북경이 오랜만에 오네. 예. 야, 어떻게 이십 년 전에 똑같냐. 아, 다른 도시들은 그래도 다 변했는데 옛날에는 이 역이 되게 크게 보였는데 나이 먹으니까 자꾸 예. 아, 그래도 확실히 예, 공항은 제일 많이 깔려. 까지 베이징이 이렇게 시뻘갰거든요. 또 오늘 좀 비 오고, 예, 제 생일주라고 미세먼지를 싹, 예, 그나마 아, 깨끗할 때 찍을 수 있게. 아리가또. 약간 점점 동경 느낌 나는데 애들도 패션을 많이 해. 어, 여기는 십사, 아, 이름이 뭐지? 핑글 뭔가? 남동 지역이야? 잠실 쪽이랑 비슷한데, 예, 어, 호텔이 있어서 왔습니다. 이게 눈이 까막눈이다 보니까 가게도 좀 있고, 여기 샤오딩인가? 저긴가? 힘드네. 찾기 힘들다. 육 층에 있구나. 네, 저거 찾았네.
오, 이상한 여자. 내 이름을 한문을 어떻게 쓰는지 이때까지 중국 와서 그거 물어본 사람도 아무도 없었거든요. 근데 그거 가르쳐주면 안 돼요. 쟤네들 저거 뭐 다 조사한다고. 이제는 뭐 한국에서 법적으로 한글, 한문을 안 쓴다고. 내 이름은 한글 이름이라고. 에이구. 창문 방을 보여줘서 다행이네. 어디 진짜 잠실 어디에 있는 것 같다. 베이징은 일 년마다 지하철이 하나씩 늘었나 봐. 이제 스무 개가 넘어요. 네. 그냥 여기 이거 새 거는 반대쪽에 보면 이렇게 신용카드도 되게 돼 있네. 네. 외국 사람들 좀 신경을 쓰는 거야. 여기는 산리툰에서 한 블락 떨어지는데, 어, 여기 왜, 어, 쇼핑몰 닫았나? 조용하네. 제가 이쪽 베이징 동쪽은 잘 몰라요. 그 서쪽에 옛날에 북경 칭화대랑 왕징이 여기서 한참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아무튼 그렇게만 옛날에는 그렇게 갈 데가 많이 없어서. 근데 여기는 이제 동쪽에 저게 워커스 스타디움인데 여기 산리툰이라고 또 젊은 애들 많이 간다는데요. 아니, 수도인데 막 길빵하고 담배 피다가 상대편은 연기 뱉고, 베이징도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그래 북경에 아기자기하고 그 다음 느낌도 서울이랑 제일 비슷하고 이렇게 쇼핑몰을 잘 해놓은 거였구나. 홍대같이 건물들끼리 있다고 들었는데 신기하네. 삼 층으로 올라가 보고 있는데 우리 동네에 아울렛 하나 있었거든요. 거기가 더 <laughs> 먹을 것도 많고, 아, 여기는 그냥 보기만 좋은 뭐 우한인가 어디 이렇게 했던 걸로 기억나던데, 저렴한 데랑 이렇게 섞여 있을 줄 알았는데 다 고가네 완전히. 월요일이라서 사람이 없는데 베이징도 경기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겠죠. 근데 월요일인데 이 정도면 없다고 할 수도 없는 거지. 여기 메인인가 봐요. 여기 스타벅스 리저브도 있네. 아, 여기 좀 벗어나야겠다. <laughs> 여기는 내 구역이 아니야. 젠틀몬스터 왔는데 사십만 원씩 하는데 사는데 사람들이 오만 원짜리 안경을 사십만 원에 파는 젠틀몬스터. 한국 사람 같이 생긴 애들 많나요, 이쪽? 예민한 곳인 경찰이 어우, 쫙 깔렸네. 소 쪽으로 오니까 여기 좀 먹을 데가 많네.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 서브웨이도 있고 포집도 있고, 이쪽에 유세 치킨도 있고 한맥스도 있고 다 있네 이쪽에. 이게 아이스 라떼 마시고 싶은데 이천육백 원. 쓰린 것 같아. 예. 아, 여기 올라왔더니 다 있네. 막 루이싱 커피부터 해서 신한은행이 하나 있네. 예, 밤 되니까 사람들이 이쪽 몰려요. 자전거 타는 게 제일 재밌어 베이징은. 이제는 사람들이 다 급하니까 그냥 난리는 난리야. 여기 앞에 무슨 공원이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안 가본 공원이라서 한번 가봅니다. 이런 낭만이 있는 것 같아요. 출퇴근. 그래서 젊은 애들이 베이징 서울이랑 똑같죠. 예. 여기도 <laughs> 예, 수도를 벗어나면 천진이랑 베이징이랑 바오딩 합쳐가지고 진, 진가? 이렇게 수도권 계획을 한다는데, 이쪽 공원인데 길을 다 막아놓은 것 같아요. 네, 밤에는 못 들어가나 봐요. 기차를 힘들었는지 아, 머리가 좀 아프더라고요. 네, 그래서 타이레놀 하나 먹었고요. 이제 날씨도 쌀쌀해지니까 오늘 커피 한 잔 먹었더니 조금 낫네. 이제 북경은 바둑판이니까 이 길로 쭉 가면 이제 자금성 북쪽에 거기 뭐 후이아로인가? 밤에 잠도 안 올 것 같고 운동 삼아서 갔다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돌아보려고요. 베이징도 아, 서울보다 운전을 못하는 것 같아요. 자전거길이 이제 너무 잘 해놔가지고 쭉쭉 가는. 근데 옛날에 그 맥주거리도 있고 했는데 어디로 다 바뀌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이제부터 옛날 모습이 좀 있네. 자전거는 갈 수 있겠지? 불신 건물인데? <laughs> 뭐야 저기는. 이쪽은 옛날 구역이네요. 이렇게 해서 육 킬로미터, 밑으로 육 킬로미터, 돌아오는 육 킬로미터에서 한 십팔 킬로미터인데 벌써 한 삼 킬로미터 왔어요. 네. 여섯 번만 하면 됩니다. 난농시향 그 북쪽에 스트리트 쭉 있거든요. 거기도 밤에 사람 많네요. 추워지고 있어요. 이 동네가 제가 저번에 다싱공원에서 트랜스퍼 반나절 할 때 그때 사정사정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그때 잠깐 쉬고 약간 경복궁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건너야 되는데 그 자금성 바로 북쪽으로 가는 길인데 여기도 차도 가게 해주고, 예, 자전거도 가게 해주고 그러네요. 예. 경찰이 단속은 하는데 여기 사이길에도 옛날 그 집들이 있고 거기도 아직 사람들 살고요. 이렇게 하면 중난하이까지 가겠는데? 예, 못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밤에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자금성을 볼 수가 있구나. 여기 그냥 산책 코스네요. 자전거도 엄청 깔아놨고 주차도 이렇게 막 개판으로 해놓고 버스도 밤에 다니고. 야, 여기 되게 엄중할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네. 여기가 다 자금성이에요. 네. 옛날에는 관광객들이 자전거를 탈 수가 없으니까, 네, 걸어야 되니까 다 못 봤죠. 주변이 경복궁이랑 비슷해. 사이즈만 클 편이지. 중난하이에 올수록 쌀, 쌀버릇이네. 네. 차들은 검문이 심한데 이런 오토바이들도 되게 위험한데, 네, 공산당은 쿨해. 얘도 처음 오는 애인가? 네, 아까 계속 마주쳤는데 여기 이제 왼쪽이 이제 자금성이고 이제 오른쪽이 그 관공서들이죠. 근데 또 여기도 그냥 조깅 코스 됐는데? <laughs> 프리하네 되게. 보다 이게 담장이 되게 낮아요. 네, 어렸을 때는 되게 높다고 생각했었는데 되게 담장이, 어, 경찰도 이렇게 다니는구나. 여기 뒤에가 제일 중요했던 데 같아요. 어, 경찰이 엄청 깔렸네. 근데 그렇다고 뭐 되게 삼엄하지도 않아요. 이쪽에 씨씨티비가 양쪽에 다 엄청 깔려 있고요. 되게 평화롭네요. 그래도 길이가 엄청 길긴 한 것 같아. 한 경복궁에 한 네다섯 배? 아, 아직도 계속 가고 있어. 이제 좀만 가면 천안문이 나오겠죠? 아, 근데 이 차들도 다 통행을 시키는구나. 가고 싶은데 저기 못 가게 하네. 예.
<laughs> 여기를 그냥 지나게 해줘요. 어. 아, 천안문 앞으로는 못 가게 해주네. 그 청나라 궁부터 보면 자금성도 그렇고 오히려 궁은 별로 안 높아. 요즘에 현대에 와서 이게 무슨 Great Hall of People 이러고 하는데 이런 게 더 <laughs> 엄청나게 크지. 아, 이 동네 무지막지하네. 이쪽은 다 막으셨네. 이쪽으로 못 가. 이쪽에. 근데 이쪽 직하다가 밑으로 해서 내려갈 수는 있겠네. 이제 남쪽까지 왔고요. 아까 그 동그란 게 국립극장 그런 거였고요. 요게 이제 중국의 국회입니다. 뭐라고 하지? 인민의회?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쭉 한 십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집에 가고요. 아, 여기 밑에 먹을 데도 있고 좋네. 밤에 젊은 애들이 자전거 타고 많이 도네요. 네, 많이 뛰기도 하는데 너무 넓으니까. 네. 여기가 멋지네. 여기가 뭐지? 오, 야, 이쪽이 이제 남쪽인데 잠깐 섰다 갈 수 있나? 어, 베이징은 걸으면 죽어요, 죽어. 아, 근데 이렇게 밤에 자전거 타고 보니까 너무 좋은데? 네. 이제 민심이 떨어져서 사람들이 저기 근처로 안 오니까 높은 분께서 저기 자전거 코스로, 네, 풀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민심을 좀 풀라고. 아무튼 잘 구경을 했습니다. 이게 기억 속의 북경이랑 실제 북경이랑 되게 다른데, 맨날 코끼리 다리 만지듯 여기 한번 가고 저기 한번 가고 하니까 이게 동서남북 이게 다 달라요. 십 년 전에도 상하이는 진짜 <laughs> 멋있고 화려했는데 이상하게 베이징은 그때도 가을이었는데 촌스러우면서도 조금 뭐랄까, 아, 서울이랑 비슷한 면도 있고, 그때 사람들도 맥주거리가 있었거든요. 거기 가서 주사위 놀이를 배웠는데 재미가 있었죠. 자전거 타기 이렇게 좋은 도시였나? 한국 애들 풀어놓으면 하루에 자금성 십 랩도 할 거야. 나중에 공안이 와서 뭐 난리 칠 거야. 어. Of Heavenly Park라고 남쪽에 있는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접해가지고 쭉 가면 이제 제가 묵고 있는 그, 그 옆에가 베이징 과기대가 있더라고요. 재밌는 동네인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좀만 내려와도 달라요. 예, 여기 이제 중심은 개발 제한이 묶여 있기 때문에 중앙에는 뭐 화려하다가 옆에는 다 옛날 모습 가지고 있다가 변두리로 나가면 개발 제한이 풀리면서 이제 고층 빌딩 나오고 그런 거죠. 그래서 올림픽 위원회 이런 건 것 같아요. 예, 스포츠 관련된 거. 예. 네, 하천도 넘고 있어. 이제 삼 점 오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화이팅! 짜요! 아, 별소리 다 하네 이제. 여기 오니까 복잡해지네. 한 블락만 더 가면 됩니다. 한국 사람인가? 코요태 노래를.
너무 웃긴데? 네, 제가 숙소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저기 중심에 잡으면 다 그 오래된 집이거든요. 아, 여기는 베이징 기록원도 있고 이쪽에 옆집도 많고 뭐가 좋네요. 여기는 아파트 단지도 크고 아예 초창기의 신도시였던 것 같아요. 약간 제가 잠실같이. 고시원이네. 베이징 과기대도 옆에 있으니까 학생들도 많은 것 같은데 옆방에 떠드네. 슬리퍼 이천 원밖에 안 해. 타월 사고 해서 네, 다 합쳐서 사천 원.